자, 고창 아이씨 왔고요. 우리가 지금 총 이백오십구 점 삼 킬로미터 왔고 킬로미터당 백오십 와트시. 이거 계산 좀 해주실래요? 총 삼십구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써서 왔단 말이에요. 몇 시간을 왔는지는 잘 모르겠다. 어쨌든 지금 일곱 시 이십삼 분이니까 제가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해가지고 시간까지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취소를 하고 다시 준오토. 이거 준오토 치면 나온다?
아, 그래요?
어, 준오토 치면 어, 서울 여기 있다.
아니, 내 준오토가 나온다고요?
양재천로 이십삼 길.
우와.
이거 백 쓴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티맵에선 안 나오는데 백 쓴 거 아니야?
티맵 나올, 나올걸요?
안, 안 나와. 아, 티맵 안 나오나?
티맵 안 나온다고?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어쨌든 육 점 육 킬로미터. 아니, 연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지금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근데 원래 고창은 내려올 때가 더 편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올라갈 때가 더 힘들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너무 핸디캡이 큰가? 나 갑자기 저에 대한 나만, 나만 타면 막 그렇게
윤 대표님만 오면 왕복을 못해.
힘들어지나? 아, 네.
이백 킬로미터야 혹시? <laughs>
어, 얘 군산 슈퍼차저 들리라고 하네.
아, 이거 타니까 아, 군산에 가서 충전해라.
군산 preconditioning까지 해버리네요, 얘가.
야야, precondition 하지마, 하지마. 취소, 취소, 취소. 저거 에너지 생각보다 많이 먹거든요.
어, 그죠, 그죠. 인버터를 override 해가지고 열을 내는 거거든요.
지금 준오토 하니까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 충전이 필요하다고 하고, 이게 보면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라고 나오잖아요. 이건 사실 쥐어짜면 갈 수도 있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구십오 킬로미터 안 지키고.
어, 구십오 킬로미터 아니고 한 막 팔십오 킬로미터 막 이렇게 가면 갈 수도 있겠지만, 그럴 거면 뭐하러 이걸 해, 그죠?
음, 음, 음. <laughs>
그러면 우리가 돌아가는 길에 팔 번, 육 번, 사 번, 사 번 이렇게 있잖아.
아, 팔 번, 육 번, 사 번이라 여덟 개 있다. 아, 여덟, 여덟.
아, 아, 병신. <laughs>
<laughs> 아니, 슈퍼차저 안 한 지 오래됐구나.
아, 제가, 예, 제가 슈퍼차저를 요새 안 해서.
네, 여덟 개 쓸 수 있다. 여섯 개 쓸 수 있다.
그럼 우리 천안까지는 어떻게든 가야 된다.
어, 천안은 가겠죠.
천안 가겠지?
이, 이 정도면은 요런 데 갈 수 있지 않을까?
동탄에 갈 수 있다고? 기흥까지 도착을 해도 이 퍼센트밖에 안 남는 거야. 근데 이것도 봐, 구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하십시오잖아. 위험하다고. 내가 봤을 땐 천안 가야 돼. 어, 천안 여기죠.
천안 가시죠.
천안으로 가고 여기서 남은 거리로 estimate 해가지고 어, 울트라 랭킹에 올립시다.
네. 음, 음.
자, 그러면 우리는 천안 슈퍼차저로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그래도 오 퍼센트밖에 안 남잖아.
이럴 거면 차라리 기흥 가는 게 낫지 않아요? 이 퍼센트?
위험하니까. 자, 이, 이 상태로 출발할게요.
네.
천안으로 출발할 거고, 저희는 여기서 리셋 안 할 겁니다. 그냥 그대로 출발, 그대로 하시죠.
네.
지금 고창 이제 와서 다시 이제 돌아갈 건데, 아, 이거 이상한데요? 오백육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찍혀 있는데, 아니 오백육십칠 킬로미터는커녕 지금 온 거리가 이백육십 킬로미터인데 돌아가면 오백이십 킬로미터잖아.
오백육십칠이면은 얼추 비스무리하게 가던가 아니면은 좀 더 가던가 해야 되는데
어, 더 가진 못할지언정 가지도 못하니까.
그렇게 춥지도 않은데. 구 도?
구 도 가보면 알겠죠?
아.
아, 아.
쎄쎄. 쎄쎄?
<laughs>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 <laughs> 아, 좀 이상한 사람이야. 아무튼 자, 진짜 어떻게 기가 막히게 딱 이백육십 점 영 킬로미터냐 거기 갔더니.
이야.
그러면 돌아가야 되는데 잠깐 봐봐요. 우리가 거리 단위로 하면 이백육십육 킬로미터 나온단 말이에요.
오, 그럼
갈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 아까 어땠어? 오백육십칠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 했는데 오백이십 킬로미터도 못 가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이걸 믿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쵸. 어.
믿었다가는 우리 또 길바닥에서 음, 또 너 난리가 나는 거지.
거북이 보고.
아, 아무튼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얼굴 마담이잖아요. 가용거리 얼굴 마담.
그쵸. 리프리프.
리프리프 팔십오 킬로와트시, 팔십이 킬로와트시라고도 할 수 있고, 사람들 얘기가 너무 분분해.
화제의 리프리프.
뭐 결국 칠십오 킬로와트시에서 사, 오 킬로와트시밖에 없다는 사람들도 있고, 뭐 아무튼 그런데 어쨌든 테슬라의 공식 입장은 없다.
아, 네.
그러면 우리는 앞에 있는 엔진 후드 딱 까면 나오잖아요.
네.
볼트에 전류 딱 곱하면은 나오잖아요.
네.
그거 딱 팔십사 점 구 몇 나오더라고요. 그럼 팔십오 킬로와트시고 정격은 딱 하면은 팔십이 점 삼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
네.
그러면 팔십이 킬로와트시로 치고, 그럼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팔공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스펙.
심지어 아이오닉 파이브도 아이오닉 파이브보단 많이 가는구나.
그죠? 많이, 많이 가죠. 네.
아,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궁금한 게, 결국은 천안 슈퍼차저 가서 충전하기로 했잖아요.
네네.
거기 가서 충전을 할 때 찍히는 킬로미터와
남은 거리랑 찍히는 거랑 더해서.
더해서 estimate, 보통 estimate라고 하면 대충 예상, 예측치로 해가지고 그 정도가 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어, 이거 돌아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사실.
돌아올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네. <laughs> 나 이 정도면 너라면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야, 너도 못하는구나. 유니콘이거든요. 사실 소문으로만 듣던 지팔십.
어, 일렉트리파이드.
어, 어, 그, 그렇게 많이 간다고 하니까는 현대가 되게 대단한 거구나. 되게 좋은 전기차를 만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가용거리에 있어서는. 근데 이게 또 가용거리가 전부는 아니니까.
어, 근데 그죠. 타보니까 가용거리가 많이 중요하긴 하니까.
우리가 고창 들릴 때마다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충전을 안 해도 되고, 한 방에 가면 우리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시간도 단축되고 여러 가지로 좋죠. 일단 멀리 가면 무조건 롱 롱 익선은 맞는데, 그래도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게 디씨 콤보였으면 그냥 뭐 어디 휴게소 들어가서 충전하면 되는데, 우린 굳이 슈퍼차저 가야 된단 말이야. 이것도 난 또 마음에 안 드네.
굳이 그걸 또 안 들고 왔네. <laughs> 차 대고 어, 어제 심지어 디씨 콤보도 가지고 계신데.
아, 깜빡했어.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이제 충전을 하는 것도 너무 애매한 거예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지금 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다시 이제 오토파일럿을 맞춰서 가고 있고, 또 우리가 또 중간에 잠깐만 이 또 라이드나우가 우리 이런 좋은 리프리프 차량을 빌려줬기 때문에 이런 또 실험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네네. 네네. 차를 빌려준 대가로 야부리 살짝만 삼 분만 털자면은, 아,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이 분 줄게. 이 분 동안 한번 야부리 좀 털어봐요.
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아, 자, 이제 라이드나우에는 타임별로
싱글, 멀티, 오버나이트, 데이즈, 그러니까 하루 동안 빌릴 수 있는 데이즈 뭐 이런 상품들이 있는데 이번에 새로 출시한 게 이 주 이상, 이 주, 삼 주, 삼십 일 단위 이렇게 차량을 대여할 수 있는 건데 그게 가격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데이즈에 비하면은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표.
새로 나온 빌릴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어
네, 더 장기로 내 차처럼 한 이 주 이상 타보면서 아, 내가 진짜 이 전기차에 맞는 사람이구나, 아니고 이 주 이상 빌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 주를 탈 수 있다고요? 대박.
네, 그래서 빌리면서 내 라이프 사이클에는 어떻게 녹아들 수 있나 이걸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나왔고.
나 이거 나가면 이제 악플이 예상된다.
뭐라고?
윤 대표도 이제 장사질이냐?
아, <laughs> 어.
아, 뭐 울트라비니군 장사치 저 새끼한테 붙더니 이 새끼도 장사하고 앉아있네.
어. 잠깐, 나 이 분 내가 써야 되니까.
아, 미안해. 아, 얘기해요.
<laughs> 아, 아, 불길한데?
얘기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laughs>
<laughs> 여튼 새로운 상품도 있고, 그래서 라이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 주 동안 빌릴 수 있는지는 몰랐네요.
아, 원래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 원래 없었으니까 생겼다고 하니까 혹시나 지금 이 분 딱, 딱 이 분 됐다 지금.
네네네. 나 이분, 오케이.
어, 딱 이 분 됐는데, 저는 조금이라도 싸게 전기차를 탈 수 있다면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최대한 좀 많이 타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 플랫폼이 있잖아요. 타봄도 있고 혹은 그냥 tesla에 가가지고 직접 시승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진짜 내 차처럼 타는 거랑 빌려서 잠깐 시승해보는 거랑은 차원이 많이 다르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시승을 한번 해보시면서 전기차가 본인 라이프스타일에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빌려서 타봐야 이런 것도 할 수 있지.
그렇죠.
잠깐 잠깐 빌려서 하루 혹은 반나절 이렇게 빌린다고 이런 실험도 해볼 수 없을 뿐더러, 아 물론 우리 같은 이런 미친 실험을 하는 사람이 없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많이 타봐야 전기차가 좋은지 안 좋은지 자기 라이프스타일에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
음. <laughs> 어, 그렇죠.
Involve 안 돼 있다고 하시더니 이제 involve가 되셨나봐요.
그러게요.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아, 그때 진짜로 아니었는데
네네네. 근데 지금은 같이 이렇게 머리 굴려가면서 좋은 방향으로 같이.
라이드나우에서 차를 빌려서 지금 차를 타고 있는 몫은 다 했으니까 이제 끝. <laughs> 아, 지금 그래서 천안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고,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잠깐 하자면은 승차감은요, 모델 쓰리 퍼포먼스보다 살짝 고속도로에선 좋네요. 고속도로에서는 모델 쓰리 퍼포먼스보다 약간 흔들림이 좀 쇼크업쇼버가 조금 더 많이 먹는 듯한 느낌이야.
음.
스트로크가 길어지진 않았을 텐데 약간 댐퍼가 부들부들한 느낌? 어, 잠깐만, 얘 멈췄어. 얘, 얘 왜 이래?
아. 어, 왜 갑자기.
어? 얘 갑자기 왜 이래?
어, 됐다, 됐다.
어, 어, 됐다.
어, 뭐야.
어, 귀신이요? 어, 깜짝이야.
여기 막 그 사람 걸어다니고 막 그런 건가?
뭔가 불길한데?
<laughs>
오늘 이상한데 약간 느낌이. 우리 아까 얘기하고 있을 때 안 이랬겠죠?
아, 네.
몰라? 아무튼 뭐 그래서 모델 쓰리 롱레인지를 역시나 타보면서 느낀 거는 리프리프라서 양옆에 이렇게 나무 트림이 이렇게 있는 신형 도어, 어, 되게 좋다 느낌이고, 정말 다른 거는 부족한 점도 똑같고 좋은 점도 똑같고, 밤에 다녀보니까 헤드라이트가 확실히 엠에프알 방식 반사식 걔보다 밝은 것 같아요.
음. 어. 어.
헤드라이트가 얘는 지금 프로젝션형이잖아요.
네네.
되게 좀 밝아서 시야가 좋은데요? 틴팅 돼 있죠 이거?
네, 돼 있습니다.
어, 이상하다.
저는 그리고 시트가 조금 이게 높아진 느낌?
아, 맞아.
시트가 이거는 모델 쓰리 퍼포먼스 리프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예전에 이거 저랑 같이 디씨 콤보 어댑터도 찍고 부산 같이 가셨던 아디오스님, 누 아디오스님이 모델 쓰리 퍼포먼스 그때 부산에서 제가 잠깐 타봤거든요.
네. 아디, 아디오스님.
어? 왜 이렇게 시트 포지션이 살짝 높지? 근데 얘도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시트 포지셔닝 자체, 의자 자체가 약간 높아진 것 같아요.
나만 느끼는 게 아니었구나, 이게.
네, 엉덩이에 살이 쪘나 우리가?
아니면은 우리 게 오래돼서 꺼졌나? <laughs> 스폰지가 막, 막 꺼져가지고 얘, 얘 쫀한가?
아, 그럴 수 있어. 아, 얘는 좀 폭신폭신한가?
어, 어, 어.
이런 부분 되게 좋아요. 잘 만들었어. 좋아졌어요 되게.
아, 너무 비싸졌지, 근데.
아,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졌지.
내년에 tesla가 성공을 한다. 많이 팔릴까, 안 팔릴까?
진짜 궁금하긴 한데 일단 저는 이렇게 봐요.
네.
좀 말이 길어질 수 있는데 tesla는 이미 수주받아 놓은 제품이 겁나 많잖아요. 발주를 해야 될 제품들이 많으니까 어 기다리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것만 처리해도 내년 정신없다.
기다리는 고객님들도 많고. 아,
그래서 내년까지는 주식 끄떡없다. 윤 대표님 생각은 어때요?
뭐 주식은 저는 잘 몰라요.
아니, 주식까지는 모르겠고,
네. 근데 오토파일럿을 아직 대체하긴 힘들다.
아 진짜 오토파일럿은 말도 안 된다.
지팔십이 진짜 멀리 가지만은 고창을 올 때 이 뭐랄까 편, 편안함, 오토파일럿이 주는 이 편안함을 아직 대체할 거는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내년에도 계속 잘 나가지 않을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음.
오토파일럿은 혁신입니다. 브이투엘만큼.
둘 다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고 둘이 되게 비등비등할 정도로 내 마음을 사로잡은 건 확실해요. 어쨌든 얜 움직이는 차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토파일럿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고 싶기는 해요.
아, 맞아요.
브이투엘은 어떻게 보면 코비드 십구 때 그렇게 힘들었을 때 날 살려준 좋은 기능이긴 한데, 진짜 운전할 때 몸이 좀 힘들고 허리가 좀 아플지언정 오토파일럿의 편안함은 진짜 그 어떤 차량도 감당할 수가 없는 정도의 수준까지 온 것 같아요.
아,
거기다가 뭐 내년에 과연 오픈 베타를 우리나라에서 해줄지 안 해줄지 잘 모르겠지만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안 해줘.
제 모델 Y는 누수가 될까 안 될까?
아, 저는 누수가 된다!
아이씨.
아, 왜, 왜. 안 되면 내가 물 뿌릴 거야.
어쨌든 이번 주 금요일 이 영상이 모델 Y를 받고 나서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네.
그때 되면 우리가 무슨 병신짓을 했는지 다 알겠지.
<laughs> 모델 Y 누수는 된다!
<laughs> 안 된다. 아, 나 안 돼야 돼, 안 돼야 돼. 아, 너무 힘들어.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비 왔으니까는 한참 맞고 오겠네.
네, 한참 맞았으니까 이제 그 안에 꼬랑내가 나는지 안 나는지 바로 알 수 있겠네요.
네. 아,
일단 모델 Y가 오면은 할 게 많으니까 어차피 윤 대표님한테도 가야 되고 체크할 것도 많고 오토프랑크도 또, 또, 아, 또 해야 돼.
해줘야 돼요. 모델 Y는 꼭 해줘야 돼.
아, 진짜 모델 Y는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비피디 한 거 보니까 확실하게는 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결국은 조금 있다가 아마 천안 가기 전에 백 킬로미터에서 한 번 더 브리핑을 드리고, 그 다음 이제 천안 아마 슈퍼차저, 아, 아마 슈퍼차저, 아, 아니, 아마 슈퍼차저, 아니, 아니, 아마 천, <laughs> 씨부랄 진짜.
아, 이거 자르지 마, 자르지 마. 이거, 이거.
아마 천안 슈퍼차저에서 브리핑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영상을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같이 소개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개소리를 멍멍!
아, 오늘 근데 뭐가 잘 안 나오네.
아, 근데 어, 오늘 팬텀 브리핑 한 번도 없었네요?
한 번도 없었어요.
어, 오늘 한 번도 없었다. 아, 그러니까 이 정도만 오토파일럿이 되면 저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삼백육십 킬로미터 왔습니다. 딱 이제 백 킬로미터 왔는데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총 오십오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썼고요. 킬로미터당 백오십삼 와트시를 썼으니까 킬로와트시당 육 점 오삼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는 연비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이십오 퍼센트로 떨어졌는데 외부 기온이 십 도고요. 그렇게 뭐 좋은 연비도 아니지만 나쁜 연비도 아니에요. 아까랑 비슷해. 심지어 올라오는 연비가 거리 단위로 따지면 이제 백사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가용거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사실 여기서 백사십사 킬로미터면 몇 킬로야? 사백. 딱 오백 킬로미터 갈 수 있다는 얘기네. 오백오 점 삼. 우리 처음에 찍혔던 게
오백육십 어쩌고인데?
오백육십칠 어디 가는 거냐? 육십칠 킬로미터 어디 갔어요?
<laughs> 육십칠 킬로미터가 날아가네?
어. 아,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게 tesla는 이런 식이고 아이오닉이나 제네시스 이런 애들은 거꾸로고 아우디도 마찬가지고 너무 다르니까 이건 좀 혼란스러울 것 같아.
어.
tesla가 좋고 제네시스가 좋고 이게 아니에요. 둘 다 뭐가 나쁘고 뭐가 좋고가 아니고 이게 보여주는 것에 일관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 어? 진짜 모르는 사람들은 어? 오백육십 킬로미터 갈 수 있네? 이러고 갔다가 낭패.
부산 가다가 갑자기 어?
어? 여기서 멈추는 거야.
<laughs>
<laughs> 노란 거북이 뜨면서. 몇 킬로 정도 남았죠 여기 우리?
우리 칠십육 킬로미터 나왔어.
아, 칠십육 킬로미터? 아, 우리 다음 거 한 번만 봐볼까요?
다음 슈퍼차저요.
어, 다음 슈퍼차저. 천안 다음이 어딜까요? 기흥?
동탄.
동탄? 동탄 한번 가볼까?
동탄 한번 해볼까요?
동탄 브이쓰리인데? 와, 동탄까지 못 가네.
아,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나오네요. 지금 심지어 여러분들 너무 빨라서 구십삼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요. 구십오 킬로미터로도 안 가. 지금 구십삼 킬로미터로 가고 있어. 백사십 킬로미터로 갈 수 있다며. 근데 백이십육 킬로미터로 못 간대. 이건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냐고.
아, 그럼 동탄을 향해서 한번 가봅시다.
아, 해볼까요?
네.
그럼 우리 어떻게?
뭐 tesla 전화해야죠. <laughs> 차가 멈췄어요 하고 우리 같이 저 어부바 해가지고 가야죠.
해볼까요?
네.
오케이.
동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또 거북이 보는 날이다.
진짜 진짜? <laughs> 나 진짜. 아, 나 약간 쫄리는데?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겠지?
네.
오케이, 그러면 분명히 갈 수 있는 킬로미터가 더 길어. 물론 믿으면 안 되지만. 가봅시다. 오케이. 괜찮겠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원래 영 해도 얘 좀 가잖아. 한 이십 킬로미터 가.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하지만
네. 이론상 나도 거의 끝까지 안 가봤는데.
저는 가봤는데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네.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국내 인증거리를 확인을 잠깐 해봤거든요. 오백이십팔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모델 Y의 오백십일 킬로미터보다 더 길어요, 사실 인증은.
어.
그런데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삼 킬로미터로 맞춰놓고 칠십칠 킬로미터, 칠십팔 킬로미터로 가는데, 아, 물론 비가 와요. 비가 와서 뭐 이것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깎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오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거를 사백오십 킬로미터밖에 못 갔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맞는 건가?
맞는 걸 떠나가지고 육십 몇 킬로가 옆집 애 이름이냐.
육십 몇 킬로가 옆집 애 이름이면 조금 이상하긴 하겠다, 그죠?
어.
육십 몇 킬로야.
<laughs>
네, 아무튼, 아니 그리고 연비를 보면 되잖아요. 연비가 어 심지어 좋아.
좋아.
육 점 오에서 육 점 칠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야, 참. 그리고 공조를 뭐 우리가 뭐 하이로 토, 놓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십구 점 오에 맞춰놓고 그냥 에어컨 켜놓고 위에만 지금 김서리지 말라고 해놓은 거잖아요.
네.
일 해놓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딱히 히트를 많이 틀어가지고 달리는 거 외에 에너지를 많이 소모했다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그죠? 그래서 지금 사백삼 킬로미터 왔으니까 일단 이제 마지막으로 천안 슈퍼차저 갈 수는 있는 거야?
동탄, 동탄. 목표는 동탄. 거북이 뜨고 갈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막혀가지고 팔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니까 한 칠십오 킬로미터라도 맞춰갖고 어쨌든 동탄 무조건 도착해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 집에 못 가니까.
<laughs> 비도 오는데.
어, 비도 오는데. 일단 가서 마지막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기 위해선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하래. 유지해야겠죠? 말 잘 들어야 돼. 어, 구십 킬로미터. 지금 육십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오십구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오죠? 간극은 딱 십 킬로미터. 간극 구 킬로미터.
야씨.
자, 이제 간격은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간격 같아지면 그때는 이제 비상체제.
아, 긴축경제. <laughs> 비가 진짜 많이 오긴 한다.
<laughs> 아, 근데 오늘 악조건이긴 하네요.
예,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 처음에 비 때문에 난리 났을 때 그때만큼 오는 것 같아요.
오늘. 아, 맞습니다.
온도도 좀
온도도 육 도. 아, 이거 뭐 겨울이 왔네요, 갑자기.
Winter is coming.
아, <laughs> 비가 오더니 겨울이 왔습니다.
아, 악조건이긴 해요. 그래도 뭐 달려서 사백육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찍고 있고, 우리 이십사 킬로미터만 가면 슈퍼차저 브이쓰리가 있어.
아, 그러니까 비 오고 육 도씨 이 정도면은 동절기라고 봐도 되겠죠, 뭐.
그렇죠?
앞으로는 성적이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일 위 탈환이나 이런 게 뭐 쉽지는 않겠네요.
아, 그렇겠네요. 이게 왜 동계 계절용 연비가 따로 있잖아요. 우리가 이게 오백이십팔 킬로미터를 스탠다드로 잡고 보면 안 되고, 동계 기준 뭐 사백칠십 킬로미터인가? 사백육십 킬로미터? 그거로 보면 거의 얼추 맞는 듯? 네, 좋네.
아, 그러네요.
뭐 tesla 딱 인증대로 딱 나오네.
겨울인 거를 깜빡했네.
아, 역시 tesla가 최고야.
아, 그건 아니고.
존내 비꼬는 것 같지?
어. <laughs> 야, 지금, 어, 지금 어떻습니까?
아, 비가 오는데 오토파일럿을 켜놓고 달리지만 장난 아니야.
와, 지금 막 오토파일럿이 얘가 왔다 갔다 막 차선을 잘 못, 오, 자, 저, 와, 오, 야, 여러분 이럴 때 진짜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 장난 아닌데? 야, 그러니까 이렇게 비가 오면 천하의 오토파일럿도 답이 없어.
뭐 차선을 애가 뭐 갈팡질팡이네.
얘 차선 봐봐요. 차선이
차선을 막 개다리 춤을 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숭구리당당 숭당당.
야, 그래도 앞에 차가 막혀가지고 다행히 도착은 하겠다.
아, 야, 사 퍼센트 거북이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이십일 킬로미터 남았다. 이십일 킬로미터. 퍼센테이지 몇 프로 남았지? 사 퍼센트. 어, 거북이 안 보겠는데? 와, 삼 퍼센트 남았어. 삼 퍼센트.
자, 오산에 왔습니다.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오산입니다. 이 퍼센트 남았습니다. 그리고 요만큼 지금 이제 속도 제한 걸린 거 보이시죠? 점선 따다닥 하면 이제 저기까지는 파워가 안 싸지는 거예요. 파워가. 이게 추울 때는 회생제동이 안 되는 건데 요 놈은 지금 출력 제한 걸린 겁니다.
풀악셀을 못 친다.
일 퍼센트 남았어요. 일 퍼센트. 자, 이제 일 퍼센트 남았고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와, 진짜 뭐 기가 막히게 영 퍼센트에 도착하겠는데? 장난 아니다.
이거 뭐 각본 없는 드라마?
아, 근데 여기도 그렇게 가깝지 않네? 여기서 또 일 킬로미터 더 들어가야 되네?
아. <laughs>
정말 영 퍼센트에 도착하겠다. 야, 여기가 그 유명한 동탄 롯데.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다음 골목 우회전이라네요. 가지고
어, 그러니까 저도 처음 왔는데 처음 와서 더 무서운 것도 있다. 아, 여기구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수, 수리 중 이런 거 아니지?
동탄! 동탄! 야, 진짜. 지하 사 층입니다. 슈퍼차저를 찾아라. 아, 저기 tesla 보여. 왠지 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죠?
어, 후미진구.
후미진고.
브이 쓰리래요.
오.
어, 예, 예. 어, 예.
예. We made it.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야, 고생하셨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우리.
성공한 건 아니고 살아, 살아왔네요.
<laughs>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후방 카메라 프레임이 가끔 끊겨요. 되게 위험해 진짜 저거.
믿지 마요. 그러니까.
어, 진짜 믿으면 안 돼. 자, 배터리 전력 매우 부족이고 일 퍼센트고요. 저희가 총 온 거리는, 갈 수 있는 거리는 뭐 그냥 한 오 킬로미터라고 잡고 사백팔십칠 점 이 킬로미터, 그리고 킬로와트시당 백오십 와트시니까 점 칠 킬로미터 정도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 총 칠십삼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썼어요. 육 도, 그리고 엄청나게 비가 왔고, 그리고 당신이 타고 있고.
비가 많이 왔고 제가 탔고. 근데 뭐 제가 탔던 그런 거랑 떠나서 이게 쓴 게 칠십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팔십 어쩌고는 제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다.
근데 이거 한번 봐봐요. 같이 내려서 봅시다. 프렁크 보면 여기 전격 전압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 삼삼오 곱하기 이삼육 암페어 하면은 요게 팔십이 나와.
네.
삼육공이 또 이삼육 하면 팔십오, 팔십오야. 얘는 실질적인 배터리는
소프트웨어 락으로 한 칠십오 정도 쓰는 것 같다.
아하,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리프리프나 리프나 큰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동절기 되면은 히트 펌프 때문에 뭐 조금 효율 차이가 있겠지만은 뭐 극명하게 차이는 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되게 자동 아니고 되게 오랜만이다.
아,
브이 쓰리 처음인가요?
아니 아니요, 좀 많이 해봤어요.
아, 해봤어요?
네.
아, 첫 경험 아니네. 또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하다.
처음엔 좀 안 나올 텐데, 그죠?
그러니까 좀 봐야겠다.
시작부터 백오십삼 찍고 시작하는데요? 와, 초반에 올라가는 거 진짜 무시무시하게 올라가더라. 아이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닙니다. 뭐 옆에서 응원만 했죠.
구독자님이 주신 홍삼.
<laughs>
아, 오늘 정말 재미있었는데 뭐 고생은 고생대로 원래 하는 게 고창 챌린지고, 근데 사백팔십칠 점 이 킬로미터에 오 킬로미터 더해서 사백구십이 점 이 킬로미터를 랭킹에 올릴 거예요. 근데 오늘 좀 춥긴 추웠어요. 비도 진짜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왔고 그랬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 좀 따뜻하고 괜찮으면 오백 킬로미터 가겠다.
가장 안 좋은 조건이었잖아요.
네, 진짜 안 좋은 조건이고.
예, 그러니까 저 타고 비 오고 제일 춥고 여태까지 중에 가장 안 좋은 조건에 고창 챌린지를 사백구십이 점 이 킬로미터로 마무리했습니다.
어, 맞아 맞아. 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아, 되게 막 그 국산 예능 보면 항상 하는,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구십오 킬로미터 정속주행으로 쭉 못 달렸다는 거예요. 비도 많이 오고 차도 많이 막혔기 때문에, 물론 다른 차량들도 비슷한 조건이 있을 수 있었는데 이번엔 조금 더 특히나 좀 막 구십삼 킬로미터 정도 혹은 막 팔십구 킬로미터 정도로 조금 더 좀 조심해서 달린 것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건 뭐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라는 거, 그냥 제 랭킹 등재를 하기 위해서 겨울철 거의 첫, 뭐 완전 겨울은 아니지만 그래도 초겨울 날씨에 첫 랭킹 등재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이거 제가 보기에는 한 봄 가을에 복수전 한번, 어, 리프리프 복수전.
네. 오, 오케이 오케이. 내년이네요.
개나리 꽃이 피면은, 예.
십오 도 이상 되면 우리 다시 한번 또 내년까지 제가 유튜브를 한다면.
<laughs> 전기차의 달인이신데 뭐 또 내, 내후년까지 이제 아, 오래오래 하셔야지.
<laughs> 아이, 그 하지마. 창피해 죽겠어. 예, 여러분들 자, 아무튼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긴 영상이 될지 짧게 편집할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제 생각엔 짧게 하나 편집, 길게 하나 편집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미 모델 Y long range는 했으니까 고창 챌린지 굳이 할 필요 없고, 다음번에 뭐 더 재미있는 차량이나 새로운 차량이 나오면 윤 대표님이랑 같이 할지 저 혼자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또 다시 고창 챌린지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지막 하실 말씀?
아, 지팔십 한번 저 한번 태워주세요.
아, 지팔십 그러면 아, 진짜요?
나, 어, 나는 그 못 믿겠어. 네네. 그럼 뭐 왕복을 하고 막 두세 바퀴 돌리고 해도 막 남고 했다는 그 레인지가 저는 아직까지 느껴보지 못한 레인지라서.
최측근인데도 이렇게 못 믿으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네.
제가 다음번에 지팔십 만약에 공수에 오면은 같이 한번 도는 걸로.
네.
만약에 같이 탔는데 그 친구가 뭐 오백 킬로미터밖에 못 갔다, 그럼 너 때문이야.
근데 막 뭐다 같이 뭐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나랑 같이 탄 애들의 재평가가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 오늘 그래서 울트라 랭킹 맨 오른쪽에 보면 두 명 탔는지 저 혼자 탔는지 나올 건데, 그 오른쪽에 두 명 있으면은 한 명을 더 크게 아이콘을 그려놓을게요.
음. <laughs>
아무튼 윤 대표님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번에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장염으로 한 오 킬로그램가 단숨에 빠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표는 나빴어. 참.
아니, 성적은 또 근-, 아, 근데 연비는 괜찮았어.
아, 그쵸.
연비가 이렇게 비가 오고 날씨가 안 좋고 백 킬로미터인데 육 점 칠 킬로미터.
연비는, 음, 어, 그러, 그러네요.
응, 킬로
통합 연비는 그래도 거의 그 친구 지팔십 몇, 몇이었어요?
칠 점 삼.
아, 그래요?
예, 걔는 킬로와트 시간 칠 점 삼.
효율이 훨씬 좋구나.
예, 효율이 진짜 좋아.
걔 육 점 몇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음에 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